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임대료, 이자, 공과금, 전기세, 각종 고정비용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. 그 와중에 메뉴판까지 변경해야 할 땐 한숨이 나오셨을 겁니다. 이제는 그런 고민하지 않도록 단돈 4만원으로 메뉴판을 만드는 팁을 알려드릴게요. 사진 촬영이 처음이시라면 셔터스톡을 통해 이미지를 구매해보세요. 한 장에 8,000원 돈으로 메뉴 이미지와 가장 유사한 것으로 골라 활용해보세요. 디자인이 처음이시라면 망고보드나 일반 업체를 이용해서 간단한 디자인을 의뢰합니다. 간단한 디자인은 무료이니 잘 참고해주세요. 메뉴판 재질에는 족자봉, 포맥스, 폼보드, 우드락, 백릿 등이 존재하는데 일반 식당이시라면 그냥 포맥스만 하셔도 충분히 퀄리티 있는 작업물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렇게 드는 비용은 총 4만원. 일반 디자인 업체를 통해 구매하시면 40에서 60만원인데 가격은 단돈 4만원이면 가격이 확 내려갔죠. 이제부터 부담없이 메뉴판 수시로 바꾸고 신규 고객을 맞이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